리뷰 평가전은 신규 시즌 NO7 자이르지뉴입니다. 7카 기준 5조에 영입했습니다. 제가 너무나 사랑하고 FC 온라인 최고의 선수라고 믿고 끝까지 이 주전 라이트 윙으로 써왔던 가린샤를 이제 떠나보냈습니다. 능력치 인플레가 너무나 심하고요. 더 이상 가린샤로 버티기가 힘이 들었습니다. 더 높은 능력치의 가린샤를 영입하기에는 너무 비싸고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 윙어 자이르지뉴로 갈아탑니다. 신상 최신 NO7 클래스 자이르지뉴 오버롤 128에 무려 5조 영입했습니다. 이 정도면 완전 가성비죠. 마땅한 팀 컬러 브라질 국가대표팀 뿐이라서 그렇긴 한데요. 그래서 브라질 유저분들께는 필수 영입 대상으로 보이고요. 기본 체감은 역시 어마무시했습니다. 떠나가는 가린샤를 다시 잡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가린샤보다 살짝 더 체격적으로 우위라 가지고 조금 더 버티는 맛이 있는 가린샤 느낌이거든요. 잘 바꿨다고 생각합니다. 스피드도 어마무시했고 제트 드리블, 퍼터 다 최고 퍼포먼스입니다. 6월에 있을 넥스트 필드 때 제트 드리블이나 퍼터가 너프 되는데 이 정도 신체 조건에다가 이 스피드, 드리블 능력 치면 거의 영향이 없을 겁니다. 자이르지뉴는 살아남을 것 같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근데 이 카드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쓰임새가 좀 한정적이에요. 왜냐면 슈팅이 약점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먼거리 슈팅이에요. 골결은 7카 기준으로 140을 넘으니까 박스 안에서는 괜찮습니다. 슈파워나 중거리가 근데 애매해요. 그 흔한 예감도 없고 양발도 아니고 이 가린샤 쓸 때보다 득점력이 확실히 오른쪽에서 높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슈팅의 한계는 명확합니다. 요즘 쓸만한 윙어들은 중거리도 빠방하게 나오잖아요. 그런 선수들과 비교하면 아쉽죠. 그래서 오른쪽 윙에 놓고 cutback 위주로만 활용하게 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 오른쪽 윙어는 항상 가린샤로 그랬던 것처럼 스피드로 파괴하고 개인기로 제치고 들어가면 cutback하는 그런 역할로 활용하거든요. 그래서 잘 맞았습니다. 라이트 윙을 그런 식으로 활용하는 분들에게는 뭐 슈팅이 좀 빠져도 최고라고 느껴질 수 있는 것이죠. 다음은 피지컬입니다. 어쩔 수 없이 가린샤와 계속 비교를 하고 있는데 이 가린샤 형님과 비교해서는 좀 더 공을 잘 지키는 편입니다. 윙어 전체 기준으로는 일반적인 평균 수준보다 아주 살짝 더 좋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뭐 특출난 점은 없습니다. 자이르지뉴 다른 장점들과 비교해서는 뭐 이 피지컬이 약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윙으로는 괜찮지만 이 중앙에서 포워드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피지컬 퍼포먼스였고요. 주 포지션은 역시 우측 윙입니다. 자, 어마무시하게 빠르고 체감이 좋고 개인기 좋아하는 우리 같은 유저들에게 잘 맞는 카드긴 한데 오른쪽 윙을 벗어나면 말씀드렸듯 별다른 활용법이 없어요. 중거리나 ZD가 특출나지도 않고 피지컬이 매우 튼튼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라인 따라 질주하고 크게 돌아 들어가면서 cutback하거나 이 드리블 플레이하기 좋아하는 유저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오른쪽 윙이 베스트예요.
동료가 옆에 있습니다. 막찬 골라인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1대1입니다. 슈팅!
골키퍼가 손짓 골망을 흔듭니다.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I wish I could give you up,
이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 딩요죠.
but you're my new favorite drug.
세게 시작하는데요.
Enter into my blood.
이 패스 정말 좋네요.
Run with my toxic love.
그대로
Look how you make me happy.
자이르지뉴
역시 자이르지뉴 움직임 좋습니다.
You take a hold of me.
선방입니다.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잘 막아.
활약이 가능한 최고의 선수입니다.
You take a hold of me.
대단한 피니싱입니다.
그렇습니다. 중앙에서 후방 빌드업 좋은 기회.
멋진 선방입니다. 아, 이 거리까지 슛 가능한데요.
I wish I could give you up,
열렸습니다. 지금 판단이 좋았죠.
but you're my new favorite drug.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Enter into my blood.
결정적 기회.
Run with my toxic love.
피니싱 마랑이 최고의 3-3 미드필더인데요.
Look how you make me happy.
뒷라인 플레이 슈팅 됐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뭐 발밑으로 정말 배달이 되고 있어요.
You take a hold of me.
좋은 기회. 멋지게 막아냈죠.
You take a hold of me.
자, 딩요죠. 슈팅 시도. 여다르가 노리고 있습니다.
You take a hold of me.
팍팍 볼 선방을 해야 하는데요.
자, 이 키퍼 최대
열렸습니다. 가 공을 만집니다.
Look how you make me.
그대로 슛! 득점합니다. 멋진 골입니다. 슈팅 시도. 세 골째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골 앞서 나갑니다.
야, 또 잡아갈 수 있는 득점입니다.